오늘은 긱 경제란 말에 대하여 알려드립니다. 언젠가 한번 들어보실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긱 경제란 임시직, 프리랜서, 계약직 근로자 등 단기적으로 일감을 맡아 수행하는 경제 형태를 의미합니다. 전통적인 정규직 기반의 고용 형태가 아니라 필요할 때마다 단기적으로 노동력을 제공하고 그에 대한 보상을 받는 방식이 특징입니다. 긱이라는 단어는 원래 재즈 공연에서 한 번씩 섭외받아 연주하는 일자리를 가리키는 말이었는데 오늘날에는 임시직, 일 인 자영업자, 플랫폼 노동 등을 포괄하는 개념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이러한 긱 경제의 성장은 디지털 플랫폼의 발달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버나 배달의 민족 같은 플랫폼 서비스는 수요와 공급을 실시간으로 연결하여 사람들이 필요한 순간에 노동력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합니다. 과거에는 기업이 직원을 직접 고용하여 정해진 시간 동안 일하게 했지만 긱 경제에서는 플랫폼이 중개자 역할을 하면서 노동자는 자유롭게 원하는 시간과 방식으로 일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긱 경제의 장점은 유연한 근무 형태입니다. 정해진 직장에서 구 시부터 육 시까지 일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일정에 맞춰 자유롭게 일할 수 있습니다. 특히 프리랜서, 일 인 창업자, 크리에이터, 강사, 아이티 개발자 등 전문성을 기반으로 활동하는 사람들에게는 긱 경제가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기업 입장에서는 필요한 순간에만 노동력을 활용할 수 있어 고정 인건비 부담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나 단점도 존재합니다. 첫째, 고용 안정성이 낮습니다. 긱 노동자는 계약이 단기적이기 때문에 언제든 수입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사회 안전망이 부족합니다. 정규직 근로자와 달리 사 대 보험이나 퇴직금 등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 장기적인 경제적 안정이 어렵습니다. 셋째, 노동자의 협상력이 약할 가능성이 큽니다. 기업과 개별적으로 계약하는 경우가 많아 불리한 조건에서도 이를 수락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긱 경제의 확산은 전통적인 노동 개념을 변화시키고 있으며 미래에는 더욱 다양한 형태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부 국가는 긱 노동자의 권익 보호를 위해 사회보험 적용 확대, 최저임금 보장, 계약 기준 마련 등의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긱 경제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유연성과 안정성의 균형을 맞추는 제도적 장치가 필수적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